오늘은 공장을 소개하려 합니다. 김해시 진례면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내 공장입니다. 공장 용지 천오백 평에 철구조 단층 공장 사백오십이 평, 이 층짜리 사무동 약 삼십칠 평짜리 가동 나동 두 개 동이 있습니다. 현재 스텐 금속 가공공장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 십이월 준공된 건물이라 깨끗하고 손볼 곳이 전혀 없으며 지붕이 태양광 발전소까지 하여 태양광 부대 수입이 일 년에 일억 이천 정도 발생되는 수익형 공장입니다. 제 소유의 물건이 아니고 별로 안 친한 고등학교 동창공장입니다. 학교 다닐 때 공부 일 등한 놈인데 공부도 잘하는 놈이 사업까지도 잘해 이 친구만 보면 항시 배가 아픕니다. 다른 유튜브 제작 준비를 하고 있는데 무단히 찾아와서 짜장면 한 그릇 사주길래 얻어먹었더니 자기 공장 매각 유튜브 제작해달라 해서 먹은 짜장면이 얹혔으나 벌써 속에 들어간 것 내 뱉을 수도 없고 하여 이왕 하는 것 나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매매가는 칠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은행 대출 오십사억이 있는데 승계가 가능하고 법인 양도도 가능합니다. 공장이 법인 명의로 되어 있어 법인 양도 양수하면 양도세가 절감된다는 것은 다 아실 것입니다. 혹 우발 채무가 발생되면 어떡하냐 염려하신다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이 회사 재무구조가 아주 튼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한 이것 말고도 이 공장 하나 더 있어 나름 재력이 있고 임부종도 가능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. 그럼 잘 나가는 회사와 공장을 왜 매각하냐고 반문하신다면 똑똑한 친구의 계획이 현재도 아들이 회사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데 친구는 이제 이선으로 물러나고 이 공장을 아들에게 증여하여 청년 창업으로 신설법인을 만들면 정부 지원 등이 많은 모양입니다. 김해 테크노밸리 공단은 아시다시피 아주 핫한 지역입니다. 사통팔달 통하는 교통망과 북향이 가까이 있어 물류 및 제조시설로는 최고입니다. 제조공장 및 물류창고에 관심 있으신 분과 공장 전문 부동산 중개사님의 중개 부탁드립니다. 굳이 공장을 안 하시더라도 인수 후 임대사업을 하셔도 수익이 나는 구도입니다. 현재 테크노밸리 공장 임대료가 평당 삼만 원에 형성되어 있다 합니다.
저도 중개비 받습니다. 매각이 성사되면 이번에는 짜장면으로는 안되고 최소한 탕수육 정도는 얻어먹겠습니다. 이상 송가인이었습니다.